이번 시간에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워크시트에서 이제 평균, 평균값이 있대요. 평균값이 지금 D열에 쭉쭉쭉 들어있죠. 이 평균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내림차순으로 이제 순위를 구하고자 한대요. 그때 이의 이 번 셀에 함수식을 이제 입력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이의 삼 번부터 이의 육 번 그 영역에 복사하려고 할 때 입력해야 되는 그 함수식으로 올바른 거 찾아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평균값을 가지고 이제 내림차순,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대요. 여기 첫 번째 셀에다가 우리가 이제 함수식을 이제 입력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쭉쭉쭉 해서 우리가 이의 삼 번에서 이의 육 번까지 싹 다 이제 영역에 복사를 하려고 할 때 그때 입력할 그 수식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순위를 구할 때는 rank 이큐라는 요 함수를 쓰면 되는데 이 rank 이큐라는 함수는 맨 앞에다가 이제 인수, 인수를 쭉쭉쭉 적어주고요. 그리고 그 뒤에다가 우리가 범위를 쭉쭉쭉 지정해 주면 되죠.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인수요. 이 인수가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몇 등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지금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한다 그랬죠? 우리가 오름차순이라는 게 있고 내림차순이라는 게 있는데 오름차순 그러면 이제 오르막길 생각하면 되죠? 오르막길이다라고 하게 되면 오르막길은 낮은 곳에서 이제 시작을 해서 높은 곳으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죠. 해서 우리가 숫자 값을 이제 표현하게 되면 일이다, 그 다음에 이다, 삼이다, 사다, 오다, 육이다 이렇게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숫자가 올라가는 거, 커지는 거, 그게 이제 오름차순이고요. 내림차순이다 그러면 이제 내리막길이요. 내리막길은 높은 곳에서 시작을 해서 낮은 곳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숫자로 표현하게 되면 구, 팔, 칠, 육, 오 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가는 거를 우리가 이제 내림차순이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림차순으로 이제 순위를 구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높은 게 이제 일 등이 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내림차순이 아니라 만약에 오름차순으로 순위를 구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낮은 숫자가, 낮은 숫자가 이제 일 등이 되게 해주세요. 그게 이제 우리 오름차순으로 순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이제 학교에서 시험 보고 나면 점수가, 점수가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일 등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순위가 우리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름차순으로 순위를 구한다. 그 얘기는 낮은 숫자가 이제 일 등이 되게 해달라 그건데 우리가 이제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달리기 시합을 하고 나면 개개인마다 이제 초기록이 나오겠죠. 그런 초기록은 낮으면 낮을수록 이제 일 등이라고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오름차순 이제 순위를 구해주는 겁니다.
그때 이제 오름차순으로 우리가 순위를 구할래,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할래. 그때 이제 우리가 맨 뒤에다가 맨 뒤에다가 랭크라는 함수를 쓸 때 이제 옵션, 옵션을 우리가 지정을 해 줄 수 있는데 그때 옵션은 지금처럼 영하고 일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옵션으로 우리가 영, 영을 쓰게 되면 그게 이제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해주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일, 일을 쓰게 되면 이제 오름차순으로 순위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이라는 이 옵션은 우리가 이제 생략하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문제에서 내림차순으로 순위를 구한다 그렇게 나왔으니까 옵션을 이제 생략하거나 우리가 영이라는 요 옵션을 써줘야 돼요. 근데 동그라미 이 번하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일이라는 그 옵션이 이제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번하고 사 번은 정답이 아니죠. 그러면 정답은 이제 일 번 아니면 삼 번 둘 중에 이제 하나예요. 그럼 내가 여기 이의 이 번 셀에다가 이제 내가 수식을 쓸 때, 식을 쓸 때 내가 지금 구십칠 점이라는 이 점수를 가지고 있다. 그 점수가 이 전체 범위에서 몇 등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요 구십칠이 들어있는 그 셀의 주소가 우리 D의 이 번 셀이라고요. 해서 D의 이 번 셀을 가지고 순위를 구해달라. 이 D의 이 번 셀에 들어있는 그 값이 이 전체 범위에서 몇 등이야? 그렇게 이제 물어봐야 되겠죠. 근데 이 전체 범위가 우리 D의 이 번부터 D의 육 번, D의 이 번부터 D의 육 번이 맞죠? 근데 우리 지금 동그라미 일 번하고 삼 번 이 두 개의 식을 비교했을 때 지금 이곳에 전체 범위, 범위 설정한 거요. 이곳에 이제 참조 형태가 다른 거죠. 지금 동그라미 일 번에서는 이제 열 번호가 변하지 않게끔 열 번호 앞에만 전부 다 이제 달러 기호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행 번호가 변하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달러 표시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앞에서 사용한 요 D의 이 번 셀이요. D의 이 번 셀 같은 경우는 내가 첫 번째 칸을 계산할 때는 구십칠 점이 돼야 되지만 두 번째 칸을 계산할 때는 이 점수가 돼야 되고요. 세 번째 칸을 계산할 때는 이 점수가 돼야 되겠죠. 해서 문제에서도 채우기 핸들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래쪽으로 식을 맨 위에다 이제 여기다 이제 써놓고 아래쪽으로 이제 채우기 핸들을 할 때마다 요 인수, 인수에 해당하는 거 D의 이 번 셀은 계속해서 변해야 돼요. 변해야 되니까 지금처럼 달러 기호를 붙여주면 안 되겠죠. 근데 내가 어떤 사람 거를 계산하든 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점수들이 이 전체 범위에서, 이 전체 범위에서 몇 등이야? 그렇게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이 전체 범위는 변하지 않죠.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제 절대 참조로 전부 다 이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번에는 우리가 절대 참조로 이제 표현된 게 없어요. 우리 열 번호가 됐든 행 번호가 됐든 싹 다 이제 달러를 붙여서 우리가 이제 식을 작성해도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아래쪽으로 식을 써놓고 아래쪽으로만 이제 채우기 핸들을 할 거예요. 아래쪽으로 원래 채우기 핸들을 하게 되면 행 번호가 원래 바뀌죠.
그러면 지금 이 전체 범위에 대해서는 행 번호가 변하지 않게끔 지금처럼 동그라미 삼 번처럼 행 번호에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달러 표시를 붙여서 우리가 식을 표현해 주면 됩니다. 해서 우리 올바른 게 삼 번이요. 삼 번. 우리 동그라미 일 번처럼 행 번호에 달러가 안 붙어 있으면 내가 채우기 핸들을 할 때마다 요 행 번호가, 요 행 번호가 계속해서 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전체 범위는 변하면 안 된다고요. 해서 우리 일 번은 잘못된 거요. 그래서 우리 삼 번이 정답입니다.